병원 복도를 상상해봐. 2025년 마이크로소프트가 MAIDXO라는 AI 닥터를 공개했어. 복잡한 환자 300명 대상 실험한 결과 의사는 평균 20% 맞췄어. AI는 80%, 최고 설정에선 85.5%. 비용은 의사보다 20%, 기존 AI보다 70% 줄였어. 이건 장난감 챗봇이 아니야. 그리고 여기 우리가 2년마다 받는 그 건강검진. 20년 넘게 쌓인 표준화된 데이터. 전 국민 같은 방식으로. 해외 연구자들은 말해. 이건 아시아 40억 인구를 위한 AI 훈련용 보석이야. 다만 지금은 규제로 봉인돼 있어. 하지만 문이 열리는 순간 AI 닥터는 의료비를 줄이고 고령화 걱정을 덜어주고 의사 부족 공백을 채워줄 거야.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미래가 병실 문을 두드리고 있어. 느껴지나요? 그 부드러운 변화의 숨결. 구독, 알림 살짝만 눌러줘.